내가 어디 가서 날 내 소개를 할 때 엠비티아이 말에서는 전혀 특유해 보이지 않겠구나. 대부분의 친구들이 그걸 가지고 얘기하고 있잖아.
뿌이.
아, 나 유튜브 대스타가 출연했네. 아,
유튜브에 써도 돼요?
유튜브에 쓴다고?
네.
좀 곤란한데.
왜요?
이렇게 한 집게 숟가락. 그리고 지금은 테스트 반. 어, 맞아. 그때 먹었던 맛이 달라.
끝.
어, 삼 일 내내 나온 사람 있을 텐데 다들 화이팅!
화이팅! 얼굴 보여주세요. 언니들 인사하실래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이 인분 한 번에 할까요?
할 수 있어.
두 번. 가보자 모르겠다.
야, 가보자 모르겠다.
간장, 간장.
간장 이거 하면. 이거. 마늘 넣었습니다. 아, 다시다, 다시다, 다시다.
설탕 넣었습니다. 다시다. 고춧가루.
아직, 아직.
아, 고춧가루 여기 아니에요.
또 하나 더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이제 영범이 시원찮은데?
아니, 저, 제가 제일 잘해요.
아닌 것 같은데.
상화를 만났어요. 한마디 해라.
야, 진짜 사람 진짜 많다.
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진수예요. 자체 모자이크. 관이랑 도현이를 만났어요. 얼굴? 어. 하나, 안 돼.
얼굴에 기름 개쩔어. 물광, 이 자연 물광. 이게 맞나요? 이게 맞나?
안녕. 새벽 세 시. 세 시가 지금. 아, 보, 보, 지금 세 시라고?
세 시야.
문 닫는 거 아니야, 다? 다섯 시까지 하나. 다섯 시까지 한다고? 그럼 다시, 다시 헤어지자.
얼굴 나와도 돼?
내일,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괜찮아요.
우리 청춘이니까.
청춘이니까.
잠어.
응?
어?
멍 때리지 마.
잘못 들었지? 어, 어, 잘못
멍 때리지 마.
지렸다.
짠.
짠. 짠. 짠. 너 네가 제일 잘.
언니 혹시 왜 누워있어?
왜 누워있어, 쟤?
짠, 짠.
쪼리가.
그래, 그래.
지랄. 수업 잘 들으시고요. 저 내일 째면 그만입니다.
내가 해볼게.
음, 수고.
아, 감기 걸린 듯.
아, 물, 물 청소용기 따로 없지? 어. 사 번. 십이 번. 음료수 뭐? 진짜, 어, 왜? 도와줘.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오케이.
끝에 이거 하나씩 꽂으시면 되거든요. 아, 부끄러워 이런 거. 우리도 노래 틀고 하고 싶다.
그래.
저작권 걸리잖아 너.
아.
역시.
다 생각해준다.
유튜브야? 뭐야 이거?
유튜브 안 돼.
오, 구독해야지.
어, 진짜?
꽤나 파격적인 행동을 했나 보네. 어, 괜찮아?
아니야.
물 한번 뿌려줘.
무서운데.
한번 뿌려줄까? 진짜로? 멀리서 뿌려줄게.
다리. 와, 진짜 시원하다.
시원해? 아, 시원해. 빨대?
아니, 아이스티는 적혀있어.
아야, 브랜드 가려, 브랜드 가려. 미니멀 별로 있다.
축제 이 일차.
데이 투.
저희는 지금 거의 고수입니다.
원래 나 이렇게
안녕. 너 원래 이렇게 찍는 거야?
얼굴에 얼굴에 박치기 한다. 네.
제발 날 괴롭히지 마.
할 말해.
안녕. 야!
가는 중.
왜, 왜?
아, 여기서 사.
아, 뭐야?
선배가 준
저거 좀, 저거 좀 줘.
뭐?
이거?
아이고.
인사하세요.
짠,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인사하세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아, 마셔.
아, 마셔 마셔 먹고 뒤져.
맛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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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 게임.
병신 병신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갱스타. 훈민정, 훈민정, 훈민정. 기어, 기어, 고기.
구김 구김.
하나, 삼,
아, 안다 안다 안다. 기기. 삼,
하나,
둘,
셋.
경, 시작.
야, 뭐 하는 건데?
아, 마시면서 배우는 게임.
아니, 안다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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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며.
재영.
내가 보여줄까? 야, 원래 기회는 두 번인 거 알지?
아니, 그만 깝쳐. 오, 네.
왜 이렇게 빨갛냐?
난 빨간데?
야, 혼자 갈 수 있나? <laughs> 유튜브에 올라올 거예요. 예림이에요. 이십칠 번 주막에 놀러 왔어요. <laughs> 아, 형아예요.
그거야. 그거야. 나는 뚜.
아, 수진이에요.
나는 뚜.
야, 니도 출연할래?
뽀준. 에이케이 뽀준.
야, 일로 와.
안녕하세요. 이서봐, 이서봐.
안녕하세요.
이 새끼, 아니, 찍기 말고 아금마 올리고 왜 안 올리는데?
아, 올린다고 했잖아.
네 선물 언박싱도 올린다 해놓고 안 올렸죠? 아, 어, 잘한다.
잘하지?
취해가지고 마시. 야, 얼마나 흘린 거야? 그냥 마셔.
아, 마시라고!
짠! 짠! 짠하고! 야, 말해. 니네가 키자매. 야, 아, 니가 들어. 화장실 갈 거야.
휴지 보여줘, 휴지 보여줘. 휴지, 휴지.
아, 뭐라노?
야, 그만 찍어.
아, 저 오늘 귀여운 오티. 오티비.
아니, 왜?
이.
둘이 한잔 할까요? 아, 반갑습니다.
올려도 돼요? 할게요.
이거 놀라고.
아, 잠깐만, 이거 약간 인터뷰 아니야?
아니, 너무.
아니, 오늘 어떻게 해서 여기에 도비가 되셨나요? 쩝.
아니, 이 모습을 찍어줘야지.
이 모습을, 이 위에 앉아있는 모습을. <laughs> 어, 야, 귀엽게 나옴.
집 갈 애들 집 가면 돼, 지금.
세 시 오십 분입니다. 아, 힘들어. 네 시 오십일 분.
이제 해가, 아니, 하늘이 밝아지고 있어요.
밝아요.
에바, 에바.
죽어줘야 돼.
축제가 뜨겁긴 뜨거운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자리가 텅텅 비어 보이는데요. 일단 우리는 발표.
지식 할 수 있는 게 오직 기도 어떻게 느끼겠어 불길 버리지 않아. 다 같이 다 같이.
짠!
말도 하기.
아니. 코 봐, 거기 안에. 소카인, 소주 코카인. 아우,
아, 짠!
아, 뭐하노? 재밌잖아.